교육경비 전부를, 교육경비 전부를, 교육경비 전부를 장학금으로 지원받게 돼.
우와! 어, hi. 어, 왜 무슨 일 있어?
아무것도 아니야.
왜 무슨 일인데?
아, 사실 내가 아는 동생 중에 민사고 들어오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거든.
응, 응.
근데 그 친구가 국제인권기구에서 소수자 인권을 위해서 노력하고 싶은 친구인데 아무래도 학비 때문에 우리 학교 들어오는 게 좀 부담이 되나 봐.
아. 어? 근데 너 그 소식 못 들었어? 이번에 케이씨씨에서 우리 학교 지원 많이 해줘서 지원금도 많이 나오고 장학 제도도 생겼대.
어, 어 정말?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나는 사실 자세히 몰라서 박용선 쌤이 아마 담당 선생님이실걸?
아, 어? 근데 저기 박영수 선생님이 계시는데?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다름이 아니라 그 이번에 케이씨씨에서 후원해주는 장학금 제도에 대해서 여쭤볼 게 있어가지고 혹시 선생님 시간 되세요?
어, 그러면 나 민교관 지금 가는 길인데 가서 얘기할까?
어, 네, 좋아요. 전액 장학금 특별 제도가 뭐예요?
전액장학생 전형에는 동문장학생 전형, 영예장학생 전형, 그리고 선의장학생 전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가정 형편이 좀 어렵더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과 나아가 세계를 위해서 헌신할 인재를 학교에서 장학생으로 선발하고자 하는 전형들이야.
아, 그러면 어느 정도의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아, 먼저 전액장학생 선발 인원은 동문장학생 한 명, 그리고 영예장학생 다섯 명, 선의장학생 열 명, 그래서 총 열여섯 명을 선발할 계획이고, 선발된 학생들은 우리 학교에 재학하는 삼 년 동안 입학금, 수업료, 학교 운영 지원비, 기숙사비, 그리고 기타 교육경비 전부를 장학금으로 지원받게 돼.
그럼 장학금은 누구나 신청 가능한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 지원 자격이 있는데 동문장학생 전형, 영예장학생 전형, 선의장학생 전형 모두 일단 지원 자격은 동일해. 학생이 속한 가구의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이거나 또는 가정 형편이 좀 갑자기 어렵게 된 사정이 생겨서 학교장이나 읍면 동장에게 추천을 받아서 지원을 할 수 있어.
우와, 전액장학금제도 진짜 좋다.
그러니까 이 장학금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좋은 민사고의 교육 환경을 누릴 기회가 생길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이거 신입생들만 받을 수 있는 거잖아. 우리는 못 받는 거잖아. 아, 아깝다.
전액장학생 특별전형 외에도 이번에 신설되는 장학금 제도들이 있는데, 고 정상현 케이씨씨 명예회장님의 뜻에 따라서 입학성적 우수자 다섯 명에게 납입금 전액을 수여하는 두 번째 영예장학생 제도가 있고, 재학생한테도 주는 장학금 제도가 새로 생겼어. 학교 생활이 우수한 재학생에게도 장학금을 수여하는 세 번째 영예장학생 제도가 생겼는데, 학년별로 열 명씩을 선발해서 연간 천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할 예정이야.
우와, 어떻게 이러한 제도가 만들어질 수 있게 되었나요?
알다시피 우리 학교는 전교생을 전액 장학생으로 선발하는 학교로 출발을 했어. 그런데 나라의 매우 어려운 시기에 우리 모기업도 경영에 어려움을 겪었고 어쩔 수 없이 학생들로부터 등록금을 받는 길을 택할 수밖에 없었지. 이런 현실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지내왔는데 한 이 년 전쯤인가 동문들이 뜻을 모아서 장학금을 모아줘서 우리가 전액 장학생을 다시 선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지. 음, 그게 동문 장학생 전형이야. 이러한 민사고의 또 꿈을 응원하고 뜻을 같이 하는 케이씨씨에서 또 따뜻하게 후원을 해주어서 이번에 더욱 이 장학생 전형을 확대할 수 있게 됐어. 그게 어, 이번에 새로 신설된 영예장학생과 선혜장학생 제도라고 할 수 있겠지. 가정형편과 관계없이 배움과 헌신의 뜻을 가지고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학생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우리 민사고의 꿈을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다.
선생님 덕분에 좋은 장학금 제도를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요. 이 제도로 꿈을 가진 많은 학생들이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좋은 장학금 제도가 있다는 걸 아셨으니까 이런 좋은 장학금 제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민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